적극적으로 국회에서 다수당으로서 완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과연 했는가에 대해서 저는 좀 유감을 먼저 표명하겠습니다. 자, 김문수 후보에게 묻겠습니다. 그 반란을 예방하라고 만든 군 방첩사령부가 이번에 반란을 일으켰어요. 벌써 몇 번째입니까? 이게 박정희 전두환 때 보안사이고 이 기무사로 바뀌었잖아요. 그러다가 방첩사로 다시 바뀌었는데 이 보안사가 군사 쿠데타의 진원지였습니다. 자, 방첩사에 대해서 폐지해야 된다고 보는데 동의하십니까?
방첩사를 폐지하면 그러면 간첩은 누가 잡습니까?
동의 안 하십니까?
저는 방첩사 폐지는 잘못됐다고 보고, 방첩사 잘못한 것은 그 처벌을 하고 또 고칠 건 고쳐야지.
네. 알겠습니다. 예, 더 묻겠습니다.
폐지하면 그럼 좋아하는 건 간첩만 좋아하죠.
네네. 군사정보 수집은 국방정보본부에서 하면 되고 방첩 기능은 군수사기관이 하면 됩니다. 굳이 여기 없어도 됩니다. 쿠데타의 진원지 저는 반드시 폐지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후보님은 언제나 한미동맹 강화를 외치고 있습니다. 맞죠?
그렇습니다.
네. 그리고 관세와 방위비 분담금을 연계하여 미국과 일괄 타결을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. 관세하고 방위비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. 다른 나라들은 다 분리시켜서 하려고 하는데 왜 이걸 결부시키려고 합니까?
첫째는 한미 간에는 군사동맹이 기본이지만, 그러나 다른 지금 통상 문제든지 우리가 수출도 지금 하고 수입도 많이 하고 또 나머지 교육, 과학, 기술 여러 부분에서 한미동맹이 매우 중요한데요. 이 전체를 포괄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미국의 동북아의 전략과 세계 전략에서 한국은 필수 불가결한 중요한 린치핀이라고 해서 가장 중요하다는.
예, 거기까지 듣겠습니다. 네.